최근 열 요금이 급격하게 오르면서 집집마다 난방비에 비상이 걸리고 있다. 본격적으로 겨울철에 접어들면서 가정에서는 열 요금 인상에 몸살을 앓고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요금 폭탄을 피하기 위해 다양한 방법으로 난방비를 줄여나가고 있는 지금, 획기적으로 난방비를 줄일 수 있는 아이템을 개발한 사람들이 있다고 하는데, 과연 어떤 비결이 숨어 있을지 기대가 되는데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곳에 특별한 기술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거든요.
저희 회사에서 이번에 새로 선보이게 되는 제품이 창문을 단열시키는, 그래서 냉방, 난방 비용을 반 이하로 줄이는 특별한 기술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그냥 평범한 미닫이 창문으로 보이는데 뭔가 다른 특별한 게 있는 건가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미닫이의 가장 특징적인 게 창틀을 설치를 하고 그 다음에 창문을 들어서 끼워야 되기 때문에 이런 틈이 발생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 공기의 흐름이 발생을 하고 겨울이면은 차가운 냉기가 안으로 들어오고 여름이면은 실내에 시원한 에어컨 바람이 밖으로 다 빠져나갑니다. 이거를 저희 기술이 간단하게 이 틈을 이 기술을 이용해서 끼면은 틈이 어떻게 되나요? 완전히 없어지게 되겠죠.
공기의 대류 현상으로 인해 차가운 공기가 내부로 들어오면서 실내가 추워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 차가운 공기가 들어오는 틈을 막는 것이 바로 기술의 포인트. 이 틈을 막기 위해 기업의 제품을 쏙 집어넣으면 보이는 것처럼 간단하게 틈을 막을 수 있다. 이외에 변형, 마모된 창에도 적용할 수 있다는데,
또 창문은 오래 쓰다 보면은 창 틀어지든 창문이 틀어지든 약간의 변형이 생기게 돼 있습니다. 이 금이 보이시죠? 이렇게 틀어지는 게 아마 보이실 겁니다. 이런 상태에서 이게 닫으면은 눈으로 보이지는 않지만 많은 에너지가 밖으로 빠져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간단하게 옆에도 집어넣어서 틀어진 것까지 해결할 수 있는 제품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외부적 요인으로 인해 창이 변형, 마모된 경우에도 창틈 사이로 공기가 들어오게 되는데, 이 또한 기업의 제품 하나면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다. 뿐만 아니라 제품이 만들어진 소재 또한 특별한 소재를 사용했다고 하는데,
또 저희들이 신경을 가장 많이 쓴 부분이 이 ABS 무독성 친환경 소재고요. 밑에 쓰고 있는 이 스폰지가 아닙니다. 얘가 폴리카보네이트라 그래서 물속에서도 곰팡이가 안 서는 아주 좋은 제품으로 선별을 해서 저희들이 제품을 생산을 하였습니다.
ABS와 폴리카보네이트 소재로 만들어져 한 번 설치 후 일정 기간 뒤 바로 교체해야 하는 일회성 제품과는 달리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기업의 제품. 난방뿐만 아니라 여름철 냉방비도 절약이 가능하며 소음, 벌레, 미세먼지는 물론 빗물의 유입까지 막을 수 있다고 하는데 극찬 기업이 직접 그 성능 시험에 나섰다.
자, 휴지를 가지고 제가 안쪽에다가 이렇게 꽂아 놓고요. 자, 창문을 닫고 밖에서 물을 한번 뿌리겠습니다.
마치 폭우 속 창문 밖 환경을 연상시키듯 물 세례를 퍼붓는데
자, 시연을 해드렸듯이 물을 많이 뿌렸습니다. 그러면은 문을 열고 직접 휴지를 한번 보시면은 하나도 젖지 않았다는 걸 눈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죠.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것처럼 뽀송함을 유지하는 휴지의 의연한 자태. 제품 적용 전후로 비교해봐도 확실히 눈에 띄는 물의 유입량. 여러분들도 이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실제로 기업의 제품을 직접 사용해본 소비자들의 후기를 들어봤다.
그래서 제일 첫 번째로 좋았던 거는 겨울에 추우니까 찬바람도 진짜 많이 들어왔거든요. 근데 그것도 다 막아주고, 그리고 난방비도 원래 한 20만 원 나오던 게 지금 한 10만 원 정도 밖에 안 나오거든요. 한 반 이상 이제 주니까 이제 경제적으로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습니다.
실제로 한 아파트에 제품을 설치한 뒤 3년간 변화된 난방비 요금을 확인해보니 눈에 띄게 줄어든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다. 이처럼 획기적으로 난방비를 줄인 극찬기업의 제품은 다양한 곳으로부터 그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다.
작은 아이디어 하나가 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 저희 회사 제품의 기술이 바로 그렇습니다. 지구 환경을 살리고 우리 각 가정의 에너지, 전기요금 등을 반으로 줄일 수만 있다면은 얼마나 좋은 일이겠습니까? 전 세계의 미닫이 창에 저희 제품이 다 설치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앞으로 전진하겠습니다.
창문 틈으로 낭비되고 있는 겨울철 난방비는 물론 에너지 절약을 통해 탄소 저감에 앞장서고 있는 오늘의 극찬기업을 응원합니다.